안녕하세요. 제주 영상 크리에이터 제주부부입니다. 오늘은 고운 백사장과 얕은 바닷속 폐사층이 만들어내는 푸른빛 바다가 아름다운 함덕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제주도 해수욕장은 전면 개장을 하였고 저희 가족은 주말이면 자주 찾아 물놀이를 즐겨합니다. 안전한 물놀이를 하기 전 우선 준비 운동을 해야겠죠? 물놀이 중간에 손이나 발에 생길 수 있는 경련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물을 적시고 들어가야 합니다. 자, 이제 준비 운동도 끝나고 주의사항도 알았으니 신나게 물놀이를 즐겨볼까요?
천국이야. 함덕 여름바다 속에서 새 아이들 행복의 노래, 여기서 즐겁게 춤을 추며 우리들의 여름은 끝나지 않아. 바다 내음 코끝에 스미고 아이들 웃음 파도 타고 흘러 하늘도 반짝이는 미소 짓고 우리 추억은 여기에 남아. 함덕 여름바다 속에서 새 아이들 행복의 노래, 여기서 즐겁게 춤을 추며 우리들의 여름은 끝나지 않아. 아이들의 웃음소리 멈추지 않아. 여름바다 속에 우리의 이야기, 햇빛 아래 반짝인 추억, 오늘도 이곳에서 계속될 거야.
여러분도 함덕해수욕장에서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